자, 요 문제는 시작서부터 마무리까지 정신줄 잡고 설명을 할 수 있을지 조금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좀 있을 겁니다. 요 우선 요 부분서부터 우선 좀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A의 자, P제곱근 A는 8이니까 A의 P분의 1제곱이 8이 돼서 A는 8의 P제곱이 되겠고요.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2의 3P제곱 이렇게 정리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B는 Q분의 2 제곱이 되고 그게 8, 2의 세제곱이 되고 그렇다라는 거는 B는 2의 3의 2분의 Q제곱 이렇게 정리돼서 2의 2분의 3Q제곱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 C의 R분의 세제곱은 2의 세제곱이 돼서 C는 2의 세제곱에 3분의 R을 곱하면 되겠지요. 지수에. 그러면은 2의 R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 자, 세제곱근 A, B, C는 1024는 2의 10제곱이고요. 그러면 양변을 세제곱하면은 A, B, C는 2의 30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선 1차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 B, C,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자, 얘, 얘, 얘 곱한 게 됩니다. 그러면은 전부 다 밑은 2로 통일시켰으니까 휙, 오케이. 자, 3P 플러스 2분의 3Q 플러스 R 제곱해서 이게 2의 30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자, 3P 플러스 2분의 3Q 플러스 R은 30이 되겠고요. 분수 형태니까 2를 곱하겠습니다. 6P 플러스 3Q 플러스 2R이 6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평소에 다른 문제에서는 잘 쓰지 않는 내용이 좀 추가가 될 겁니다. 뭐냐면 얘하고 얘가 지금 이 두 숫자가 무슨 수가 되냐면 짝수가 됩니다. 짝수 더하기 짝수는 짝수가 되는데 최종 결과도 지금 짝수가 되니까 결국에는 3Q도 지금 무슨 수여야 되냐면은 짝수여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Q가 Q가 2의 배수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Q를 갖다가 L, M, N, 2L이라고 놓고요. L은 무슨 수? 자연수라고 놓겠습니다. 자연수. 왜냐면은 A, B, C 도 자연수, 그 다음에 PQR도 자연수기 때문에 L, 그 다음에 2의 배수, 그래서 L이 이제 자연수가 나와야지만이 PQR도 자연수가 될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살짝 다르게 이제 써보겠습니다. 6P, Q 대신에 2L 집어넣으면 플러스 6L 플러스 2R은 60이 됩니다. 그러면 보면 알겠지만 또 이 둘이 그렇게 되면 6의 배수가 됩니다. 그리고 얘도 6의 배수. 그렇다라는 거는 6의 배수 더하기 몇의 배수를 해서 6의 배수 돼야 되니까 결국에는 여기에 의해서 2R 이 6의 배수가 되어야지 됩니다. 그러면은 R은 3의 배수여야 합니다. 그래서 R을 갖다가 L 했으니까 3N으로 놓고요. N은 자연수로 전제하겠습니다. 전제 깔겠습니다. 그러면 6P 플러스 6L 하고 R 대신에 3N을 집어넣으면은 6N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60이 되겠고요. 그럼 6P 플러스 6P 했고, 그러면 6으로 나누면 P 플러스 L 플러스 N이 뭐가 되냐면은 요게 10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왜 아까서부터 땡땡땡땡땡땡땡땡땡. 그러면은 살짝 색깔을 바꿔서, 자, 요거 최소값 구하는 거죠. P 플러스 Q 플러스 R, P 뿔 Q 뿔 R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Q가 P 플러스 Q가 2L, 그 다음에 어디 R은 3N이 되고요. 3N 이렇게 지금 됩니다. 그 다음 지금 여기에서 P는 10-L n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걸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10-L n 플러스 2L 플러스 3n이 됩니다. 그러면 10 플러스 L, 그 다음에 플러스 2n이 됩니다. 그래서 PQR이 결국에는 이렇게 두 문자, 세 문자였던 게 두 문자가 되면서 요게 이제 뭐 최소값. 그런데 여기 L도 자연수고 N도 자연수면서 이 전체 결과가 최소값을 가지려면은 결국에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L도 몇이 되고 1이 되고 N도 몇이 되는 1이 되는 상황일 때 최소값을 갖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몇이 되겠다? 1, 1 대입하면은 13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